끓는 듯한 열기로 아스팔트 위에 아지랑이가 피어오릅니다. 양산으로 뜨거운 햇볕을 가려봐도 더위를 막기엔 역부족입니다. 더위를 피하기 위해 지하상가로 대피한 어르신들은 물을 마시고 연신 부채질을 해봅니다.
아이, 날씨가 더우니까, 아이, 지하에 시원하니까 지나다니는 사람 구경도 하고.
대전과 세종을 비롯해 공주와 천안 등 충남 일곱 개 시군에 올 들어 처음으로 폭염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폭염주의보는 하루 최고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 이상인 상황이 이틀 이상 이어질 것으로 예상될 때 내려집니다. 오늘 대전의 낮 최고 기온이 삼십육 점 육 도, 금산이 삼십육 점 칠 도까지 치솟으며 대부분 지역 낮 기온이 평년 수준 오 도 이상을 웃돌았습니다. 폭염 속에 오존도 기승을 부렸습니다. 충남권 모든 지역의 오존 농도가 종일 나쁨을 기록한 가운데 대전과 충남 네 개 시군에 오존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내일도 대전과 세종의 낮 기온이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는 등 불볕더위가 절정을 보이겠습니다. 기상청은 온열질환 발생 가능성이 높은 만큼 노약자와 만성질환자들의 경우 야외활동이나 외출을 자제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내륙 대부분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에 있습니다. 햇볕이 강한 낮 시간대를 피해서 야외 활동을 하시길 바라면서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밤부터 제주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서 올해 여름 장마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충청권은 이번 주말 약한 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잠시 주춤한 뒤 다음 주부터 낮 기온 삼십 도 안팎의 무더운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